안녕하세요, 효주예요. 오늘 엄마가 하트머리를 해준대요. 와, 예쁘겠다. 그럼 고고싱!
오늘은 하트머리 한번 해볼 건데요. 머리를 오 대 오 가르마로 타줄게요. 오 대 오 가르마로 타준 다음에 양쪽으로 하트머리를 한번 해볼 건데요. 하트 모양이 조금 컸으면 좋겠다 하면 양을 조금 많이 잡고, 좀 작았으면 좋겠다, 어, 작았으면 좋겠다 하면 조금 적게 잡으면 돼요. 머리를 가르마를 타주는데 우리 반묶음 묶듯이 잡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반묶음 잡듯이 머리를 조금 위에다가 묶어야 하트 머리가 예쁘게 나와요. 자, 머리를 잡아서 묶어줄게요. 자, 한쪽을 묶고 좀 당겨서 단단하게, 자, 반대쪽도 가르마를 타서 반묶음 묶듯이 위쪽으로, 위쪽으로 묶어야 하트 모양이 예쁘게 잘 나오니까요. 위쪽으로 해서 조금 단단하게.
그리고 딱딱 맞아야지 더 예쁘게 나올 수도 있어요.
맞아요. 자, 예쁘게 묶어졌어요. 자, 그럼 여기서 하트머리 한번 해볼게요. 머리를 묶은 다음에 한쪽 머리로 넘어가서 물을 충분히 적셔주고 세 갈래로 따줄게요. 단단하게 따줄게요. 끝까지 따줘야 머리가 예쁘게 나오니까요. 끝까지. 자, 끝쪽에다가 머리를 묶어주고. 자, 이제 다 됐어요. 이제 하트 모양 만들게요. 자, 머리를 위쪽으로 넘겨서 이 끝과 끝을 반으로 접어요. 반으로 접으면 모양이 됐지요. 여기에서 이 끝머리를 자, 여기를 묶어주는 거예요. 하트 모양이 나오게. 내가 하트 모양을 크게 만들고 싶으면 요런 정도. 이렇게 반과 반. 그래 하트 모양이 나오죠? 자, 그런 다음에 위에 있는 머리를 그대로 이렇게 넘겨주면 짠!
오.
하트 모양이 나왔죠? 자, 이렇게 해서 여기를 중심을 잡아서 묶어주는 거예요.
엄청 쉽죠?
네.
자, 이렇게 해서 하트 모양이 나왔어요. 자, 이렇게 하면 머리를 내가 원하는 만큼 머리를 벌려주면서 하트 모양이 마-, 만들어졌어요. 자, 그럼 반대쪽 해볼게요. 물을 충분히 뿌려서
다시 세 갈래로
세 갈래로, 세 갈래로 자, 끝에까지 다 한 다음에 묶어줄게요. 자, 요 머리를 넘겨서
옮겨서
끝과 끝을 맞춰서 접어줄게요. 접었어요. 그 다음에 위쪽에다가 묶어줄게요. 묶었어요. 자, 그 다음 넘겨져 있는 머리를 다시 반대쪽으로 넘겨와주면, 자, 넘겨져 있는 머리를 다시 이쪽으로. 자, 넘겨주면 짠! 하트머리 완성.
짠!
넘겨서 끝과 끝을 맞춰서 꽁지를 묶고 넘겨서 짠! 하트머리가 됐어요. 자, 묶어줄게요. 자, 하트머리 완성!
완성!